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돌아온 Auto Trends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이 새롭게 선보일 차세대 함대공 미사일, 바로 2026년형 해궁 블록-III 미사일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은 최근 몇 년 사이 세계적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해궁 미사일 체계는 국내외에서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는 무기 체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해궁 블록 III가 어떤 기술적 진보를 이뤘는지, 실제로 전력화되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추정 가격과 해외 수출 가능성까지 모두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방위 산업의 새로운 흐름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해궁 미사일 체계는 한국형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 체계로 기본적으로 한국 해군의 함정을 적 항공기나 대함 미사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개발되었습니다. 기존 블록 I, 블록 II를 거치며 신뢰성과 정확성이 입증되었는데 2026년에 공개될 블록 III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사실상 새로운 세대라 부를 수 있을 정도의 개량이 적용되었다고 평가됩니다. 이번 블록 III의 가장 큰 특징은 요격 능력의 확장입니다. 기존 해궁 미사일이 적 항공기와 대함 미사일에 초점을 맞췄다면 블록 III는 저고도로 접근하는 스텔스 무인기와 고속 활공체 같은 새로운 위협까지 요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극초음속 미사일 방어에 대응하기 위한 기술도 일부 적용되었다고 알려져 있는데 이는 한국 해군뿐만 아니라 동맹국 해군에도 큰 매력이 될 수 있는 요소입니다. 또한 사거리의 확장도 이루어졌습니다. 블록 II가 약 40km 내외의 요격거리를 가졌다면 블록 III는 약 60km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는 한국 해군이 점점 대형화되는 함정을 운영하고 동시에 주변국과의 긴장 상황에서 더 넓은 방어 범위를 요구받고 있다는 점과 밀접하게 연결됩니다. 추진체와 유도 방식도 크게 개량되었습니다. 신형 로켓 모터는 더 강력한 추진력을 제공해 초고속으로 표적에 접근할 수 있고 유도 시스템에는 최신 능동 레이더 시커가 적용되어 전자전 환경에서도 목표를 안정적으로 추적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다중 표적 교전 능력까지 보강되어 동시에 여러 개의 적 미사일이 접근하더라도 방어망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소프트웨어 중심의 전투체계 통합입니다. 블록 III는 단순히 물리적 성능 향상뿐만 아니라 AI 기반 표적 식별 및 교전 우선순위 자동화 기능까지 실험적으로 포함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는 한국 방산 업계가 단순 무기 제작을 넘어 4차 산업 기술을 방위 산업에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무기 체계 가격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현재 추정되는 2026 해궁 블록-III 미사일의 단가와 체계 구축 비용을 함께 살펴볼 수 있습니다.
기존 블록 2 미사일의 가격이 약 15억 원 수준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블록 III는 첨단 기술이 추가된 만큼 약 20억 원에서 20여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함대 단위의 전력화를 고려하면 발사기와 체계 통합 비용까지 포함해 전체 프로그램 규모는 수천억 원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비용은 글로벌 기준으로 보면 상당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동급 미사일 체계와 비교할 경우 해궁 블록 III는 절반 이하의 가격으로 유사한 방어 성능을 제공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제시장에서의 전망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미 한국은 블록 I 버전을 인도네시아와 같은 동남아 국가에 수출하며 신뢰를 얻었습니다. 블록 III는 훨씬 향상된 성능으로 인해 동남아, 중동, 심지어 유럽 일부 국가까지 잠재적 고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나토 동맹국들이 방위비를 늘리고 있는 지금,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해궁 블록 III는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여러분이 궁금해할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실제 전력화 시기입니다. 방위사업청과 LIG 넥스원이 협력하여 개발 중인 블록 III는 2026년 시험 평가를 거쳐 본격적인 양산이 시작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 해군의 차기 구축함, 호위함, 그리고 경항공모함에도 탑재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곧 한국 해군이 다층 방어망을 갖춘 최신식 함대를 완성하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바로 전략적 의미입니다. 해궁 블록 III의 개발은 단순히 미사일 한 기종의 성능 향상에 그치지 않고 한국이 독자적인 해상 방공망을 완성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는 미국, 일본 등 우방국과의 연합작전에서 자주성을 강화시키는 동시에 주변국의 잠재적 위협에 보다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이 됩니다. 특히 동북아시아의 군사적 긴장이 높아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해궁 블록 III는 한국 방위 전략의 핵심 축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정리하자면 2026 해궁 블록-III 미사일은 향상된 사거리, 다중 표적 대응 능력, AI 기반 전투 체계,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을 갖춘 차세대 함대공 미사일로 평가됩니다. 국내 해군의 방어 능력을 크게 끌어올릴 뿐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도 상당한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방위 산업의 새로운 성과이자 세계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입증하는 대표적인 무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Auto Trends와 함께 2026 해궁 블록-III 미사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해궁 블록 III의 가장 큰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영상에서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